샬롬! 반가워 우리 강남중앙교회 교육국 친구들. 나는 정우영 목사님이야. 오늘 여러분들과 사순절 오 일차 구속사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해. 구속사에 대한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우리 그에 관한 말씀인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우리 화면을 보면서 읽어볼까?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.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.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아멘. 자, 오늘 이 말씀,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의 말씀으로 이 구속사에 대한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그래. 우리 딱지에 있는 구속사 딱지를 한번 떼어볼까? 자, 우리 이것을 들고 떼서, 자, 우리 구속사, 구속이라는 단어를 먼저 좀 우리 나누어 볼까 해. 구속이라는 것은 돈을 주고 내가 그 사람을 구했다, 내가 무엇인가를 구했다라는 뜻이야. 무엇을 그럼 돈을 주고 구했을까? 먼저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나와 있는 그 창세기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알 건데, 그 중에서도 아담과 하와가 무엇을 먹었지? 바로 선악과 열매를 먹었어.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그 열매를 먹으니 그 안에 죄가 들어오고, 그로 인해서 우리는 에덴 동산을 쫓겨가게 되고 이제는 하나님과 더 이상 가까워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어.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렇게 우리를 내버려 둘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죄값을 지불하시고 그 돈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셨어. 그게 바로 십자가 사건이야. 예수님께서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십자가에 대신 죽으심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신 거야. 이게 바로 구속, 그리고 이것을 구원이라고도 할 수 있어. 그럼 이 끝에 사는 뭘까? 바로 우리가 역사할 때 사, 국사할 때 사, 그 사야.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, 구속하신 그 모든 역사, 그 히스토, 히스토리를 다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야. 우리가 가지고 매일 읽는 이 성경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역사가 담겨져 있는 구속사에 대한 말씀이야. 오늘 하루 이 조금 어려운 단어지만 이 단어 묵상하면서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그 십자가를 죽으셨구나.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그 값을 치르시고 나를 사셨구나. 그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 예수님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은혜로 누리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. 자, 이 구속의 단어가 묵상이 되었다면 우리 이제 저금통에 그 묵상하는 마음으로 이 구속의 단어를 넣어, 넣어볼까?
오늘 하루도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내 죄값을 대신 그 십자가에서 치러주신 그 예수님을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 잘 보내었으면 좋겠어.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나. 안녕!